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쓰리룸 오피스텔 급매물입니다. 매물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인천 이 호선과 서울 칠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석남역 더블역세권 매물이고요. 대형 병원과 전통 재래시장이 인접한 매물이며 주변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된 오피스텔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십일 층으로 층수 좋은 매물입니다. 지하와 지상에 주차 공간이 있으며 기계식 주차까지 세대당 한 대의 주차가 보장되는 매물이고요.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공동현관과 경비실이 갖춰진 오피스텔로 보안이 좋은 건물입니다. 다음은 내부 영상 보겠습니다. 방 세 칸에 욕실 두 개가 있는 구조이며 전용 열여덟 평으로 아파트 이십사 평형 구조의 오피스텔입니다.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거실 공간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이며 막힘없이 트여있는 십일 층으로 채광이 아주 좋은 매물이고요. 안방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인덕션까지 옵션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 보조 욕실이 있는 안방으로 삼, 사 인 가정의 입주를 추천드립니다. 실입주 담보대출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며 실입주금 약 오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요. 해당 매물은 오피스텔 등기로 등기 이전 시 취득세는 약 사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예상됩니다. 매매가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며 빠른 계약이 예상됩니다. 인천 서구 석남동의 오피스텔을 찾고 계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